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XRP입니다. 네, 리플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. 지난 7월 달에 요 바닥권에서 한 차례 반등이 나온 다음에 현재 약간의 하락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. 제가 이미 요 XRP는 2분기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. 네, 여러분들이 XRP를 통해서 올해는 반드시 한번 자산 점프를 하셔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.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이 가격 변동성이 큼직하게 발생을 하게 될 텐데, 자, 이렇게 흔들릴 때 가지고 계신 물량 절대로 털리시면 안 되겠고요. 반드시 일정에 맞춰서 쭉 들고 가셔야 됩니다. 그래야만 올해 원하시는 자산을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. 네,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이 XRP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. 이 XRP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 보통 이제 고래라고 하죠. 예, 요 특정 메이저들이 이 바닥권에서 묶어놓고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. 일정 가격 밴드 안에서 집중 매집을 해놓고 동시에 매도를 못하도록 말 그대로 lockup을 걸어놓은 물량들이 있는데요. 이 물량들을 이제 결국에는 나중에 가격을 최대한 올려놓고 나서 다 수익 처리를 하게 되겠죠. 자, 여기서 이 물량들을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을 시켜놓고 이 고점에서 그 lockup 물량을 풀고 빠져나오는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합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요 과정이 이제 곧 나올 거란 얘긴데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요 이벤트를 이용해서 이 수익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려면 일단은 이 정확한 lockup 해제 일정하고 또 메이저들의 목표가를 미리 파악을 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. 이걸 내가 알고 있어야 중간에 가격이 눌리더라도 무서워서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일정을 보고 더 살 수도 있는 거고요. 또 나중에 이 고점에서 lockup 물량이 풀리면서 급락이 나오기 전에, 그 전에 이 높은 구간에서 또 미리 매도를 치고 빠져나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쵸? 자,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있는 종목에서는 정확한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 그 부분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메이저들의 목표가를 분석해서 자료를 만들어서 가져온 겁니다. 지금 홀더분들은 이걸 도대체 어디서 팔아야 될지, 빠지면 또 손절은 어디서 해야 되나, 이런 기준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, 자, 적극적으로 비중을 키워야 되는 구간, 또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되는 그 타이밍을 제가 여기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요. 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? 네, 제 개인 번호인데요. 여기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 대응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은 뭐 늦은 밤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으니까요. 24시간 언제든 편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확인이 되는 대로 제가 전달을 해 드릴게요. 타이밍이 좀 중요한 이벤트다 보니까 가능하시면 영상 보시면서 문자 남겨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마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끌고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혼자서 이걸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, 자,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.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추가적으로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대응을 하실 때 좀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결국에는 이 시세의 끝에서 이제 lockup이 풀렸다라는 이슈가 뜨게 되겠죠. 자, 그러고 나서 보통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. 아까도 잠깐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 차트가 서서히 떨어진 게 아니라 곧바로 곤두박질을 치게 됩니다. 이게 끝날 때는 걷잡을 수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게 이 lockup 일정 차트 패턴 중에 하나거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급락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이 높은 구간에서 물량을 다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 바로 이 lockup 해제일 2주 전입니다. 자, 2주 전. 요때부터는 이제 정리를 시작을 하셔야 돼요. 바로 요 기간이 나한테 충분한 수익도 주고 또 동시에 이 급락도 피하는, 즉 수익성과 안정성이 동시에 확보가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요 D-Day 2주 전부터 분할 매도로 물량을 정리하고 나오셔야 되는 부분 중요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주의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lockup 해제일 2주 전까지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가격이 계속 흔들리게 될 건데요. 그 변동성을 꼭 버텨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이 심리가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죠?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매도 심리가 좀 강해지게 되는데 요때 버티기가 힘들어서 너무 빨리 매도를 해버리시면 결국에는 이 원하는 수익을 못 가져가게 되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요 일정 자료를 좀 직접 확인하시고 이해를 하시는 게 그 변동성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떤 분들은 뭐 조금이라도 수익이 나면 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의 평균적인 기대 수익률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쵸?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닙니다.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벤트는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번 기회에 이 시드 머니 레벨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. 자, 다시 말씀드리면 이 변동성에 흔들리면 안 되겠다. 그리고 또 너무 욕심을 부리지도 말고 꼭 이 일정을 지켜주시는 부분 유념하셔야 됩니다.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XRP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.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자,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대응을 하시려면 결국에는 일단 이 정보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이걸 기준으로 이제 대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, 나는 이 종목 매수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, 정확한 기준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 놓으세요. 네, 제 개인 번호고요. 여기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하나 남겨 놓으시면 제가 요 대응 자료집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. 제가 하나부터 10까지 좀 쉽게 정리를 해놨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요 번호로 리플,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요 대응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